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역국을 만들어 봤어요. 예전에 미역국 영상 올린 적 있는데요. 그때는 소고기를 넣었었거든요. 오늘은 소고기 안 넣었는데요. 고기 넣은 것만큼 맛있는 미역국 만들어 볼게요. 제일 먼저 미역 이번에는 70g을 물에 잠시 담가 두세요. 한 10분 정도면 돼요. 그리고 준비할 거는 마늘밖에 없어요. 마늘은 8개에서 10개 정도 준비해 주세요. 지금 옆에서는 미역이 불고 있거든요. 미역이 부는 동안에 천천히 마늘을 다져주세요. 지금 10분이 지났는데요. 미역이 약간 부드러워졌어요. 이때 물을 꼭 짜주시고요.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미역에다가 간을 할 건데요. 간장을 테이블스푼 하나, 국간장을 테이블스푼 하나를 넣어주시고요. 참기름은 테이블스푼 1개 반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방금 다져두었던 마늘의 반을 여기에다가 넣어주시고요. 조물조물 잘 버무려주세요. 이제는 약불에서 2, 3분 정도 예열한 냄비에다가 들깨가루를 테이블스푼 3개에서 4개를 넣어주시고 볶아주세요. 들깨가루에는 고소한 맛도 있지만 살짝 비린 맛이 있어서 호불호가 갈리는 재료예요. 하지만 이렇게 볶아주시면은 그 비린 맛은 다 날아가서요. 아주 고소한 맛만 남아서 모든 분이 좋아하실 거예요. 사실 이 미역국을 드시면은 여기에 들깨가루가 들어갔는지를 못 느끼실 거예요. 들깨가루 맛이 나지 않고 오히려 고기 맛이 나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피쉬소스를 테이블스푼 2개를 넣어주시고요. 국간장은 테이블스푼 하나를 넣어주세요. 지금 금방 색이 변하고 얘네들이 고체로 굳거든요. 여기에다가 빨리 물을 넣어주세요. 물은 2.8리터를 넣었어요. 그리고 미역을 넣고 물이 끓어오를 때까지는 강불, 그 다음부터는 약불에 놓고서 20분 정도 끓여주세요. 그런데 제가 국 끓일 때마다 강조한 게 있었는데요. 간은 끓이기 전에 하셔야지 돼요. 소금을 티스푼 하나 5ml를 넣어주셔야지 되거든요. 그런데 저도 실수를 해서 다 끓은 다음에 넣어줬어요. 소금 간은 반드시 국이 끓기 전에 시작하실 때 넣어주세요. 다 끓은 다음에 소금 간을 하시면은요, 그 다음날 먹어야 맛있어요. 왜냐면은 미역에도 간이 배어들어야지 맛있거든요. 그리고 다진 마늘 남아있던 거를 마저 넣어주시고요. 5분 동안 더 끓여주세요. 이제 5분이 지났는데요. 이렇게 미역이 부드러워졌어요. 간을 보시고 마무리하세요.
제가 감자탕을 끓일 때 들깨가루를 볶아서 국물을 냈거든요. 그때 너무 맛있어서 미역국에도 적용을 해보고 싶었어요. 보통 들깨가루는 요리를 다 한 다음에 마지막에 넣잖아요. 그때는 들깨가루 특유의 그 비릿하고 고소한 맛이 나는데요. 이렇게 먼저 볶은 다음에 국물을 낼 경우에는 들깨가루 맛은 하나도 나지 않아요. 그냥 국물이 이게 뭐지 싶을 정도로 고소해져요. 만약에 그 들깨가루의 맛을 원하시면은 지금 이 시점에서 조금 더 뿌려서 드시면 돼요. 국물 맛이 어떻냐면은 소고기 넣고 끓였을 때랑 아주 비슷해요. 그래서 계속 먹다 보면은 고기가 입안에 들어올 것만 같은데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들깨가루는 살짝 볶는 게 아니고 고소한 맛이 날 때까지 볶으셔야 해요. 그리고 시중에 파는 들깨가루 종류가 아주 많거든요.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돼요. 그런데 껍질까지 같이 갈려있는 경우에는 국을 드실 때 까끌까끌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체에다가 한번 거르신 다음에 볶아주시면은 문제가 해결이 돼요. 보통 미역국은 생일날 많이 먹지만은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한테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저렇게 한 사발 먹고 나면은 속이 든든해요. 그런데 칼로리는 거의 없어요. 돈도 안 들고 살도 안 찌고 그리고 만들기도 너무 쉽잖아요. 들어간 재료가 미역이랑 다진 마늘이랑 들깨가루 그리고 간장이랑 피쉬소스 정도? 이것도 집에서 꼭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